한 두 명인가 세 명인가. <laughs> 원래는 봐주는데 그때는 좀 심했지. 자, 배터리 들고 오는 친구 한 명. 야, 하지마. 뭐 하는 거야. 나봐. 내 배터리 왜 네가 가져갈라 그래? 어? 내 거야, 내 거. 내 거, 내 거. 하지마, 하지마. 내 거야. 내 거야. 하지마, 하지마. 어디로 갔을까? 여기 있네. 호잇. <laughs> 자, 드리블 하면서 어디로 갈까? 파란 땅만 많아가지고 어디로 갈지를 모르겠네. 이쪽으로 갈까? 이렇게 이쪽으로 가자. 점프. <laughs> 하지마, 하지마. 딴 거 찾으러 가. 어차피 못 뺏을 거야, 친구. 그렇지. 이렇게 한번 농락해주고 농락해주고. 하지마, 하지마. 딴 거 찾으러 가라니까. 이래봤자 너만 손해야, 아가. <laughs> 한번 드리블, 드리블. 우리 팀 잘하고 있나? 점수 차이를, 아이고, 결국 포기를 <laughs> 포기를 해버렸는데. 우리 팀 일로 와봐. 내 거 줄게. 내 거 가져가고 너 일로 와봐. 네가 감히 우리 편 걸 뺏어가. 일로 와가. 내려놓으시고요. <laughs> 아, 근데 좀 미안하다. 뭔가 좀 미안하다. <laughs> 잠깐만, 근데 졌어.